본인이 또 생각하기에 시합하면서 시합 중에도 본인이 실력이 느, 느는 것도 있나요? 시합 중에.
아, 이 있는 것 같아요. 막 그 체력이 많이 깎였을 때 그 상대 초점 맞추고 계속 시합을 하는 것, 그 순간들이 많아지면 느는 것 같아요. 초반에 프로 데뷔해서 그게 너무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 원래 아마추어 시합 때는 제가 한 이, 삼 분이면 다 서브미션 걸어서 이겼었거든요. 그래서 아마추어 시합 다 합치면 별로 안 될 거예요.
네.
십 전 넘게 했는데, 근데 이제 프로 와서는 상대도 어, 제 버, 버티, 버텨내고 그 다음에 시합이 계속 진행이 되잖아요.
네.
근데 그 느낌이 너무 어- 어색하고, 원래 한 시합 나가서 이, 삼 분이면 끝나야 되는 게 계속 안 끝나고 막 그러니까 어, 그게 적응이 많이 안 됐었어요.
음. 네.
처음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계속 승리를 해왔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 안 통하기 시작하니까 약간 그런 게 많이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당황스러웠겠네요.
네.
그런 것들이.
네, 그게 성장하는 거였는데 남 다른 프로 선수들이 아마추어 때 하는 경험을 못하고 좀 넘어간 것 같아요.
음. 음. 아,
서브미션이라는 치트키가 약간 있었어서.
아마추어 몇 연승 하셨, 하셨죠?
십일 전 했는데 중, 중등부 리그부터 나와가지고 다 이겼어요.
음.
아마추어는 진 적 없이.
아, 십일 전 전승.
네. 근데 프로 오니까 그거는 중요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오히려 아마추어 때 저 시합 지는 경험 해보고 그런 거 했던 사람들이 더 지금 잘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좋습니다. 그리고 이건 가정인데 단 한 경기만 할 수 있다면 누구와 시합을 해보고 싶으세요?
아, 딱 단 한 경기만 하고 싶으면 그래도 챔피언전을 하고 싶을 것 같아요.
음.
뭐 만약에 한 경기만 하고 막 은퇴해야 되고 막 이런 거면은 진짜 챔피언전을 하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뭐 당연히 지금은 제가 시합도 안 하고 있고 전 경기가 져서 할 수 없지만 뭐 로드FC 챔피언으로 있는 선수나 그렇게 선택을 할 것 같아요.
특정한 선수는 없나요? 혹시나 뭐 해외 단체도 좋고.
아, 해외 단체도 있고 뭐 당연히 로드에프씨에서는 박시원 선수가 라이트급 챔피언이었으니까
음, 음. 네.
하면은 너무 좋은 기회일 것 같고, 그리고 뭐 당연히 외국에서는 그런 아직은 제가 진짜 이름 부르기도 민망한 ufc 선수들, 그런 선수들 기회가 되면 너무 영광이고.
실력을 떠나서 붙고 싶은 사람, 그래도 해보고 싶은 사람.
아, 그 막 옛날부터 봤던 거는 막 오르테가 선수가, 브라이언 오르테가 선수가 주짓수 너무 잘하니까 그 선수랑 주짓수 해보면 어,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아, 오.
저도 주짓대로고 그분도 주짓대로니까 그런 생각 많이 해봤어요.
예, 어, 김산 선수가 좀 체격 면에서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키,
어, 저랑 똑같더라고요. 키도 그렇고.
키 백칠십팔, 오르테가가 칠십팔, 백팔십, 아, 그래요.
백팔십이라고 나오던데? 네.
아,
그래서 똑같은데, 아, 만약에, 근데, 근데 제가 더 실력이 늘고, 만약에 연승을 해서 격투 선수를 계속 하게, 되- 하게 이어나가게 되면, 그 선수는 아마 은퇴하지 않을까.
어, 네, 네,
<laughs> 나이가 있으시니까. 그런 생각.
네.
그리고 아직 저도 만으로 스물세 살이고, 충분히 더 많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죠. 충분히 한 십 년, 십 년 이상 더 남은 것 같네요. 요즘은 서른 중반까지도 충분히 선수를 할 수 있으니까 몸 관리만 잘하면.
네.
mma 대회 말고 그래플링 대회는 요즘 뭐 생각 없으신가요?
아, 노기 대회도 생각 있고, 원래는 사실 제가 격투기를 먼저 시합을 나간 게 아니라, 주짓수 시합을 먼저 나갔었던 거니까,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도복,
주짓수 잘 하시잖아요.
네,
나가면 메달 따고 그런 거 많이 봐왔는데 요즘 주짓수 대회를 안, 아, 나가는 걸 이제 좀 못 본 것 같아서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네. 확실히 mma 집중 막 하고 시합을 나가면 주짓수 시합은 나가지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기로 막 할 수 있는 것들에 적응해버리면 이 글러브는 또 끼면 테이핑도 하고 더 손이 두꺼워지는데 그립에 의존을 많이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던 것 같은데 그래도 열려있고 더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음, 네, 네,
주짓수 시합은. 네, 우선은 노기도 나가고 그리고 이제 기도 좀 준비해서 나가고 싶고 좀 격투기, 네, 격투기 시합 없을 때 오히려 나가고 싶은 것 같아요.
또, 네, 음, 다시 주, 네, 음, 다시 주짓수 좀 이렇게 대회 씬에서 한번 계속 봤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김산 선수에게 시합 혹은 싸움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아, 뭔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 같아요. 제가 시합을 하면서 느, 느끼는 거는 처음에, 처음에 아마추어 시합할 때 다르고 프로 데뷔 시합 다르고 마지막에 시합하고 나서 다른 것 같아요. 좀 시합 지면 확실히 마음이, 마음이 힘들고 막 그런데 도전해봐야 실패도 하는 거니까 그런 것에서 많이 느끼는 것 같고, 제가 사실 아직 어리고 젊은 편에 속하는데 나이가 이때 그런 경험을 해보는 거는 나중에 뭐 사업을 해도 다른 일을 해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어쨌든 시합을 오랜 기간 준비해서 나갔는데 뭐 지거나 이기거나 성공이, 성공과 실패를 맛보는 거니까 그래서 주짓수 유명한 명언도 있잖아요. 뭐 이기거나 배우거나 그런 말도 막 있듯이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아, 네.
성장의 의미인 것 같고, 그리고 좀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는 성취의 의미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시합을 이겼을 때, 오랜 기간 공들여서 준비한 거를 이뤘을 때, 단편적으로, 단편적으로 하나하나 시합할 때마다 그런 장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다시 태어나도 파이터를 할 생각이신가요?
아, 다시 태어나도 그래도 파이터를 할 것 같아요. 격투기를 할 것 같아요.
음,
막 다시 태어나면 또 다른 것에 흥미가 <laughs> 생길 수도 있고 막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 남, 남, 남자로 다시 태어나면은 격투기를 안 할 것 같지 않아요. 이미 좀, 좀 육체적인 자유로움을 느낀다는 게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삶에서.
음.
제가 신체 건강하고, 그리고 이렇게 남을 지킬 수도 있고 저를 보호할 수도 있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
네, 그런 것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격투기라는 걸 하면은.
자, 이제 마지막인데 팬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팬분들께 이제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도 저는 제가 아직 무명이라고 생각하고, 어, 아직 격투기 선수로서 엄청난 커리어를 이룬 건 아니고 이제 시작하는 그런 단계고, 이제 성장해야 되는 그런 느낌을 가진 선수다 보니까 저를 막 누가 응원해주고 이런 생각을 많이 못했거든요. 근데 막 댓글 같은 거 보면 그래도 막 저를 응원한다고 그런 댓글들이 부-, 보이는 거예요. 막 김산을 잘 보고 있다 막 그런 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 응원해주시는 다른 모든 분들께 좀 실망시켜드리는 경기가 아니라, 어, 원래도 제가 막 지는 거 보면 타격적인 거에서도 무기력하게 막 지고 뭐 밀리고 이런 거 많이 보이잖아요. 판정으로 시합에서 아직까지 진 거고 그렇지만 그래도 근데 제가 성장해 하는 모습 보여줄 때 오히려 좀 희망의 메시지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막 엄청 재능이 뛰어나서 막 시합 나오자마자 막 십 연승하고 다 이기고, 지금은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저도 실패가 있었고 지지만, 그래서 팬분들께, 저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그런 희망을 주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